실수 a와 함수 fx는 로그 x제곱 플러스 1 마이너스 c인데요. c가 양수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얘에 대해서 gx를 a부터 x까지 f를 정적분한 놈이다. 이렇게 정의를 했죠. 다음 함수 y는 gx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모든 a의 값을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하면 알파 1, 알파 2 해서 알파 m까지인데 이거 보세요. 알파 m에서 끝납니다. 이게 땡땡땡 해서 계속 수도 없이 많이 나오는 게 아니라 딱 그죠? 한정된 개수가 딱 나온다라는 걸 뜻하고 있죠. 이때 a가 알파 1일 때의 함수 gx와 상수 k는 다음 조건을 만족시킵니다. 그랬을 때 뭐 요 값을 구하세요 라는 게 문제입니다. 자, 이 문제를 먼저 풀기 위해서요. 일단 이 fx의 정체를 밝혀야 되는데 이놈은 우리가 봐. f의 prime x라는 놈이 x의 4제곱 플러스 1분의 x의 세제곱이기 때문에 얘가 equal 0 되는 거는 x가 0일 때밖에 없고요. X가 0일 때에서 f'의 좌우에서의 부호를 조사하면 x가 0일 때 얘가 무슨 값? 예, 극소값을 갖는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따라서 만약에 c가 0이었다면 얘의 그래프는 어떤 식으로 생기냐면 0에서 극소값을 하나만 갖는 형태의 그래프가 생깁니다. 자, 따라서 이 f의 그래프가 대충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생길 거다라는 건 우리가 예상할 수가 있단 말이야. 여기가 이제 x가 0이지. 그런데 c가 지금 0이 아니라 0보다 크다 그랬으니까 요 형태를 유지하면서 x축 밑으로 뚫고 내려오는 형태의 그래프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fx의 그래프를 대충 그려보면 x축이 이렇게 있을 때 이놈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려질 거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요겁니다. 요거. 그죠? 예. 그러면 봐라. 여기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이 0에서의 함수값이니까 로그 1이 빵이잖아요. 이건 마이너스 c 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c가 되고요. 얘네들이 얼마인지는 아직 잘 모르겠다 이거지. 그지? 그래서 어쨌든 이건데, 자, 중요한 건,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얘를 보시면 그래프를 그려보고 확인을 해보셔도 알겠지만 이 fx라는 놈이 그래프가 y축의 대칭인 무슨 함수? 짝함수다. 그죠? 옛날 말로는 우함수다. 이걸 보셔야 됩니다. 얘가 짝함수라는 게 이 문제를 풀 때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자, 그 다음 보자. Gx가 a부터 x까지 ftdt, 즉 f를 a부터 x까지 정적분한, 즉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가 gx인데 얘가 x축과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가 두 개가 돼야 된대. 그럼 x축과 만난다라는 것, 그지? 이게 뭘 의미하냐 하면 x축과 만나는, 이 결국 gx가 얼마 된다는 얘기야? 0 되는 점이 두 개밖에 없다 라는 뜻이 되는 거 아니냐 이거죠.
그죠? 그러한 a 값들을 작은 순서대로 나열을 해야 되는데 일단 봐라. 이 gx의 형태를 봤을 때 a가 얼마든 간에 x는 a에서는 무조건 얼마가 되는 거야? ga가 0 됩니다. 그죠? 왜? 윗끝과 아래끝이 똑같아지니까. 그러면 무조건 하나는 생기는 거야. x가 a일 때. 자, 그러면 이거 말고 하나가 더 생기는 걸 보면 되겠죠. 그런데 우리는 이 정적분이라는 게 결국 넓이와 관련되어 있다라는 걸 알고요. 그쵸? 예를 들어 봐라. 만약에 a가 여기 어디쯤 있다고 보는 거야. 요렇게. 여기가 a라고 쳐보자 이거야. 이게 어떤 a냐 하면 만약에 봐라. 요 넓이 있죠. 요 부분의 넓이를 우리가 s라고 한번 해보자 이거야. 요렇게. 그런데 여기 x축과 fx로 둘러싸인 여기 x축 아래쪽에 있는 요 면적도 s라고 한다면 보세요. A부터 여기까지 적분하면 SS 넓이가 똑같기 때문에 정확히 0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하나가 더 생겨. GX가 0 되는 점이. 그지? 그러면 봐라. 여기가 A였을 때는 X가 A에서도 G는 0이 되고 그 다음에 쭉쭉쭉쭉쭉쭉 하다가 X가 여기일 때도 GX는 0이 되는 거죠. 그 이후로는 계속 값이 증가하기 때문에 GX가 0이 되는 점은 두 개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어딘진 모르겠지만 요 두 개의 넓이가 똑같아지는 요런 점 A를 우리가 찾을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봐라. 만약에 요 점이 A였다고 생각을 해보자 이거야. 이렇게 색깔을 바꿔볼까요? 요 점이 A였다고 생각을 하면 무조건 X가 A일 때는 0 되는 거 맞고요. 그 다음에 봐. 얘가 이렇게 적분을 하기 시작하면 뭐가 되는 거야? 이렇게 적분을 하기 시작하면 음수였다가 자, 또다시 여기 어딘가를 잡는 거지. 여기 어딘가를. 요렇게. 그죠? 그래서 요 넓이 역시 뭐가 되도록 요렇게 생긴 요 넓이 역시 S가 되는 요 점을 잡는다면 자, A부터 여기까지 정적분을 하면 그 결과가 또 0 되겠죠. 그리고 그 뒤로는 계속 넓이가 늘어나기 때문에 또다시 0 되는 점은 안 나오고요. 그 다음 A에서 뒤쪽으로 적분을 하더라도 0 되는 점은 발생하지 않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 점이 A가 돼도 0 되는 점은 딱 두 개다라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또 어디냐 하면 만약에 봐라. 여기 중간에 여기죠. 요 중간 어딘가에 A가 있다면 A에서도 0 되죠. 그 다음에 이쪽으로 적분하다 0 되는 점이 있고 이쪽으로 적분하다 0 되는 점이 있기 때문에 세 개가 나옵니다. 그래서 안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만약에 봐. 여기 어디쯤 A가 있었다고 쳐봐. 그러면 일로 적분했을 때 요 넓이와 똑같아지는 요 넓이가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0 되고 요 넓이와 똑같아지는 요쪽이 넓이를 또 찾을 수 있기 때문에 0이 돼서 안 됩니다. 따라서 A가 요, 그죠? F가 X축과 만나는 요 두 점 사이에 A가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럼 당연히 어디겠어? 아까 얘기했지. 얘가 짝함수기 때문에 좌우 대칭이죠. 그럼 요 점도 A가 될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점도 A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4개의 점, 그죠? 4개의 a 값들, 요거 이외에는 서로 다른 점에, x축과 만나는 서로 다른 점의 개수가 두 개가 아니다라는 걸 우리가 볼 수 있기 때문에, 아, 이 알파라는 놈이 결국은 요 그림에서 보듯이 요 놈이 알파 1, 요 놈이 알파 2, 요 놈이 알파 3, 요 놈이 알파 4 요렇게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일단 아, m은 equal 얼마구나, 4구나 라는 것을 찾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오케이. 그럼 보자. 그런데 a가 알파 1일 때의 함수 gx에 대하여 그랬어. 자, 그러면 이제 a라는 놈이 여기 있는 경우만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자라는 겁니다. 그죠? 예, 그러면 요 a라는 놈을 요거 다 지워버리고요. A가 여기 있을 때를 가지고 우리가 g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자라는 거야. 자, 그런데 우리가 뭘 알고 있냐 하면 봐. gx라는 놈은 결국은 a부터 x까지 f를 정적분한 놈인데, 응? 우리 이런 거 알고 있단 말이야. 지금 f가 뭐예요? 짝함수거든. 그럼 g는 뭘까? 짝함수를 적분한 놈은 홀함수가 될까라는 거야. 그지? 우리가 뭘 배워서 알고 있냐면, 봐, 예를 들어서 g가 홀함수라면, 즉 g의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gx라면, 그지? 얘 양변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g'의 마이너스 x 곱하기 마이너스 1은, 그죠? 마이너스 g'x가 되기 때문에 요게 g'의 마이너스 x는 g'x가 됩니다. 즉, 봐라. Gx가 홀함수인 경우에는요, 그 미분한 놈은 무슨 함수? 짝함수가 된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일로 가는 게 미분이라면, 자, 적분은 미분의 역연산 과정이니까 여기서 일로 오는 게 적분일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 어? 그러면 짝함수였던 놈을 적분하면 홀함수가 되는 거네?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봐. 만약에 x제곱을 적분하면 뭐가 되죠? 적분하면 x제곱 플러스, 아, 큰일 났구나. 적분했는데 왜 또 x제곱이야? 적분하면 3분의 1의 x세제곱 플러스 c가 되는 거죠. 즉, 짝함수를 적분하면 홀함수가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적분상수 c 때문에 얘는 원점 대칭인 홀함수가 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봐. 만약에 c가 0이었다면 얘는 원점의 대칭인 홀함수가 되지만 C가 0이 아니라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냐면 아, 얘는 0,c의 대칭인 함수구나, 그래프가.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 거지. 왜? C가 0일 때에만 원점 대칭인 홀함수니까 C가 y축으로의 평행 이동을 의미한다라고 한다면 얘는 원점 대칭이 아니라 0,c의 대칭인 놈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봐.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거 f가 지금 짝함수기 때문에 걔를 적분한 g는 홀함수가 되는 건 아니지만, 그지? 요 놈은 어디에 0,g0의 대칭인. 왜? 이 c라는 놈이 결국은 이 x에다가 0 넣은 거랑 똑같거든요. 그죠? 대칭인 함수다. 뭐가? 그래프가. 이렇게 우리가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됐죠? 이것만 알아도 우리가 아주 쉽게 이 문제를 해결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럼 보자. 대충 우리가 G의 그래프를 그려볼 겁니다. 그럼 G는 무조건 이 A일 때는 0값을 갖는다고 그랬죠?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봐라. 얘가 쭉쭉쭉쭉쭉 계속 적분의 값이 요게 넓이랑 똑같은 거니까 넓이가 증가해서 여기일 때, 그죠? 여기일 때, 여기가 뭐였어? 알파2였지, 그지? 여기일 때 요렇게 해서 가장 높은 값을 갖게 되고요. 맞죠? 네. 그 다음에 얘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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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해서 여기일 때, 여기가 뭐야? 알파3일 때입니다. 여기가 지금 알파2고 여기가 알파3, 알파4 이렇게 보면 되겠죠? 알파3에서 다시 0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올라갔다가 요렇게 해서 다시 여기서 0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은 또 쭉 계속 증가하는 요런 형태의 그래프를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요렇게. 그렇죠? 자, 그런데 봐라. 여기가 지금 A이자 알파 1이야. 그 다음에 여기 어디쯤 뭐가 있겠어? 알파 4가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A부터 알파 3까지 적분한 게 0이잖아. 그래서 G의 그래프가 알파 3에서 0이 됐죠? 그런데 계속해서 적분을 해서 알파 4까지 적분을 하면 정확하게 이때까지의 적분 결과가 넓이 S랑 똑같아진단 말이야. 왜냐하면 요 S와 요 S는 없어질 테고 이거는 마이너스 값이 나올 테니까 S니까 아, 요때 여기 함수 값이 정확히 요렇게 해서 똑같이 S가 되는구나 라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지. 그지? 응. 그럼 봐라. 요 원점은 말이에요. 여기 요렇게 생기게 될 겁니다. 요렇게. 요렇게. 요게 그래서 X축, Y축 요렇게 되는 거죠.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럼 봐.
이게 우리가 지금 G의 그래프를 대충 그린 건데 우리가 뭘 알고 있냐면 이 G라는 놈이 0, G0의 대칭이다 라고 했으니까 아, 요 점에, 그지? 그래프가 좀 이상하게 보이긴 하지만 요 점에 점대칭인 도형이 된단 말이야. 그 얘기는 뭐냐? 요렇게 생긴 부분과 요렇게 생긴 부분이 모양은 똑같은데 뒤집어지고 반전되고 이런 거다 이거지. 이제 이해가 됩니까? 마치 3차함수의 그래프처럼 여러분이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것만 기억하면 됩니다. 자, 그럼 봐. 가조건. Gx는 x는 1에서 극소값을 갖는다. 끝났지. 극소값은 알파 3에서 갖습니다. 따라서 요 놈이 뭐가 되는 거야? 요 놈이 1이 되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거죠. 여기가 1이라는 거야. 맞아? 응. 그러면 당연히 얘는 뭐가 돼야 돼? 이쪽은 요거 요 점에 좌우 대칭이다 그랬으니까 여긴 당연히 요렇게 돼야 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여기가 A다 그러면 알파 4는 당연히 뭐겠어? A가 지금 음수일 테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A, 이런 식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럼 잘 보자. 알파 1부터 알파 m까지 gx를 적분하겠다는 얘기는 알파 m이 곧 지금 여기거든요. 이 점이 바로 알파의 m이야. 그지? 그러면 알파 1은 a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적분하겠다는 얘기는 어디냐 하면 바로 요 부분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요 부분의 넓이입니다. 이해가 되죠? 여기서부터 요렇게 요 부분의 넓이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놈이 봐. Fx의 절대값을 0부터 1까지 정적분했다라는 것은 그러면 바로 여기입니다. 왜? 알파3가 지금 1이기 때문에 요 부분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죠. 근데 요 부분의 넓이는요, 정확히 S의 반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우리가 요 점이 바로 S가 되는 점이다 그랬잖아요. 그죠? 네, 여기 가장 높은 요 점이 바로 요 점이 y값이 S가 되는 점입니다. 맞지? 그러면 그 S가 되는 점의 반에 해당되는 넓이가 바로 요 놈이란 얘기잖아. 그지? 그럼 그 반이라는 건 결국 요 S의 2분의 1이 되는 점인데, 봐. 얘가 지금 0,2점을 중심으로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이 점과 이 점의 딱 중간에 해당되는 점이 요 점이다 이겁니다. 요 점이 바로 2분의 1 S가 해당되는 놈이죠. 그죠? 그럼 봐라. 여기다가 우리가 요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도록 합시다. 요렇게. 그지? 그럼 요게 2분의 1 S가 되는 점이야. 그게 바로 요 놈이죠. 요 놈이 바로 2분의 1 S인데 이 전체의 넓이는 봐. 알파 M이라는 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의 길이를 얘기하냐면요. 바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길이를 의미합니다. 맞죠?
거기다가 k를 곱해주면 이 두 놈이 똑같아진다라는 건데, 자, 그럼 봐. 이 k가 없다라고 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뭘 얘기하냐면 바로 요 네모, 요 사각형의 넓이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왜? 높이는 2분의 1 s고 밑변의 길이가 알파 m이니까. 그지? 그러면 이 k가 얼마면 이 둘의 넓이가 똑같아지겠느냐라는 건데, 자, 잘 봐. 여기서부터가 이제 핵심입니다. 아까 이 g의 그래프가 바로 이 점에 대해서 저 점대칭 도형이라고 그랬죠. 그럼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 보세요. 색깔을 이제 다시 칠합니다. 봐. 요 부분의 넓이와 어느 부분의 넓이가 똑같아? 바로 요 부분의 넓이가 똑같겠죠. 이게 점대칭 도형이니까. 맞아? 그치? 그 다음에 얘를 우리가 요렇게 잘라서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어디의 넓이와 바로 요 부분의 넓이와 어디의 넓이가? 요 부분의 넓이가 똑같아지겠죠. 그러면 얘는 일로 갖다 붙이고 얘는 일로 갖다 붙이면 결국 이쪽 이 부분의 넓이라는 것은 누구랑 똑같냐 하면 바로 이 전체 사각형의 넓이와 똑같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맞죠? 그런데 K를 뺀 요 나머지가 바로 그거의 딱 반에 해당되는 요 초록색 사각형의 넓이였기 때문에 정확히 K는 그 두 배가 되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따라서 K는 얼마가 되느냐? K는 2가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게다가 여기 알파 3가 아까 얼마가 돼야 된다고 그랬어? 1이 돼야 된다라고 그랬거든요. 그러면 얘가 이 함수 f가 1에서 0을 가져야 되기 때문에 결국 f의 1이라는 놈은 자연로그 2 빼기 c가 equal 0 되니까 c는 로그 2죠. 그죠? 다 찾아낼 수 있다 이거야. 이렇게 됩니다. 끝났죠? 그럼 다 풀었네요. 그죠? mk에다가 곱하기 2의 c승은 결국 m은 4고요. k는 2고요. 곱하기 2의 c는 자연로그 2니까 얘는 4 곱하기 2 곱하기 2가 되어서 정답은 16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됐습니까?